와, 사람 많다.
요 밑에는 웬 사람이 이리 많아?
아, 여기가 우리 이제 갈 건데 여기 굉장히 유명한 차찬탱이에요. 카페.
라든지 뭐 이렇게 밀크티 같은 거 먹고 이렇게 담소를 나눈 곳인데
홍콩은 간단한 차부터 식사까지 다양한 음식을 즐기는 식당이 많습니다. 임대료가 높은 홍콩에서 주방이 포함된 집은 비싸기에 다들 나와서 사 먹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.
여기 진짜 사람 많죠?
줄 서는 거 보면 대단하다.
이렇게 줄을 꼭 서 있더라고요.
여기 주윤발 같아, 주윤발.
아유, 이거, 이거 많이 본 사람인데요?
주윤발, 주윤발.
미스터 주, 야.
멋있다, 주윤발. 근데 여기가 주윤발 단골집이래요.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서 종종 목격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던데 오늘은 안 오시나?
혹시 모르죠?
주윤발 씨도 즐겨 먹는 이 집 시그니처는 홍콩에 오면 꼭 맛봐야 한다는 밀크티와 토스트인데 장사가 정말 쉴 틈 없이 잘 되더군요.
와, 나왔다.
아, 아, 谢谢,谢谢.
밀크티는 기호에 따라 따뜻하게 또는 차갑게 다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. 호호, 토스트도 아주 먹음직스럽네요.
그리고 짠이라도 해야 되나?
자, 짠이라도. 짠.
저는 밀크티 뜨거운 거 좋아해요. 약간 되게 부드러운 맛. 연유 들어가서.
아, 달다. 또 한국 밀크티하고 맛이 어때 달라?
완전 다르죠. 우유랑 같이 넣어서 먹는 영국식 밀크티 말고 연유로 써서 만든 걸로 발전을 한 거죠.
아, 그렇대. 연유 쓴대더라.
네, 연유로.
첨첨한 거름망이 붉은 홍차에 물들어 일명 스타킹 밀크티로 불리는 여기 밀크티는 그래서 더욱 부드럽고 풍미가 좋달까요.
장난 아니네.
이렇게 생겼어.
주윤발 닮은 주윤순이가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.
뭐야? 주윤?
<laughs> 주윤순이.
안에 카야잼이 있어요. 카야가 뭐냐면은 그 코코넛. 코코넛을 싱가포르나 홍콩이나 이쪽 지역에서 카야라고 불러요.
보통 홍콩식 프렌치 토스트는 땅콩버터를 사용하는데 여기에 코코넛 잼, 아니 카야잼 토스트도 퍽 매력이 있더군요.
요 카야잼에서 단맛이 나네.
그렇죠? 맞아요. 그러고 약간 소금기도 있잖아요. 안에 소금을 조금 뿌려가지고 간을 맞춰요.
근데 우리가 먹는 저 한국에서 하는 토스트보다 요 홍콩은 기름을 많이 쓰네.
맞아요. 고소하고 단맛이 있고 이게 세 개가 약간 삼합으로 딱딱딱. 네, 단짠네.
근데 얘가 이제 약간 해소를 시키는 거죠.
그러니까 여기가 영국, 역시 영국 문화를 뭐 비켜갈 수는 없는 지방이야.
백 년 넘은 역사를 통치를 받았으니까 영국화 된 거죠.
그래, 맞아, 맞아. 여기 와서 이쪽 사람들 먹는 걸 그대로 경험해 보는 게 여행의 진짜 맛이잖아.